오늘의 뜬 뉴스 오마이뉴스의 이승훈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지난 주말 내내 이 고승덕 서울시 교육감 후보 딸의 이 페이스북 글이 화제죠.
네, 그렇습니다. 어, 고 후보의 딸이 지난달 삼십일일 아버지는 우리가 미국으로 온 이후에 연락을 끊고 자녀를 돌보지 않는 사람이라며 어, 교육감 자격이 없다는 글을 페이스북에 올리면서 논란이 시작됐습니다.
예.
어, 고 후보는 어제 기자회견을 통해 딸의 글이 문용린 후보의 야합에 기인한 것 아닌지 의심스럽다면서 어, 자는, 자녀를 이용해 저를 후보 자리에서 끌어내리려는 정치 공작에 맞서겠다며 완주 의사를 밝혔습니다.
예.
하지만 고 후보의 딸은 나는 스물일곱 살의 성인이고 의사결정을 할 능력이 있다고 재반박했습니다.
아하.
어, 문용린 후보 측은 고 후보와의 딸의, 고 후보와 딸의 공방을 패륜이라며 고 후보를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겠다는 뜻을 밝혔는데요. 어, 자식 문제로 파문이 커지자 고 후보는 어제 기자회견 후 외부 접촉을 끊고, 어, 비공개 일정만 소화하는 등, 어, 사실상 선거운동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이게 지금 서울시 교육감 선거 뭐 중요한 막판 변수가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동안의 여론조사에서 선두권을 달리던 고 후보가 주춤하면서 선거 판세가 혼전 양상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서울시 교육감 선거는 보수 진영에서는, 어, 문용린 현 교육감, 고승덕 후보, 이상면 전 서울대 교수가, 어, 진보 진영에서는 조희연 성공회대 교수가 단독으로 출마했는데요.
예.
어, 현재는 문용린, 고승덕, 조희연 후보의 삼 파전으로 압축된 상태입니다. 어, 문용린 후보는 조희연 후보에 대해서, 어, 통합진보당 당적 보유설 등 색깔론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네.
조 후보는 사실무근이라며 색깔론을 중단하라고 반박했는데요.
음흠.
조 후보의 경우에는 둘째 아들이 인간으로서 조희연은 고통받고 있는 사회적 약자를 어느 순간에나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글을 올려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예.
어, 문 후보의 경우에는 선거운동에 참여하지, 참여하지 않은 학교에 장학사를 대거 보내 표적 감사를 하고 있다는 관건 선거 의혹과, 어, 지난 이천 년 오일팔 기념식 전날, 어, 접대부 술판 사건이 다시 회자되면서, 어, 도덕성 공방이 벌어지는 등 막판 선거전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정말 막판에 이 관심들이 집중되는 그런 서울시 교육감 선거로군요. 그리고 어제 박근혜 대통령이 김관진 국방장관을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에 기용했죠. 그 의미를 분석한다면?
네, 이번 인사를 통해 박 대통령은 현재의 대북 강경 기조를 유지하겠다는 뜻을 분명히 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어, 안보실장은 국가안보, 국가안전보장회의 상임위원장을 겸직하면서, 어, 외교, 안보, 국방, 통일 분야를 관장하는, 어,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해야 합니다.
예.
그동안 김장수 실장, 남재준 국, 국가정보원장, 김관진 장관 등, 어, 육사 삼 인방이 이 외교 안보 라인을 장악하면서 강경한 대북 대외 정책을 주도해 왔는데요.
그랬죠.
어, 그런데 전임 김장수 실장보다 더 강경파인 김 장관을 발탁한 것은, 어, 대화를 통한 유연한 대북 접근보다는 북한의 선 변화를 요구하는 대북 원칙론을, 어, 고수하겠다는 점을 분명히 했다는 분석입니다.
예, 예.
박 대통령이 통일 대박론과 드레스덴 선언을 내놓은 만큼 이번 안보실장 인사를 통해, 어, 기존의 대북 정책 기조에 변화를 주지 않겠느냐는 기대가 있었지만, 어, 빗나갔습니다.
예.
뭐 결국은 기존 그 안보팀의 일원을 다시 그냥 안보실장을 시킨, 결국은 거기서 거기인 그런 인사 아닌가요?
네, 이번 인사 역시 회전문 인사, 돌려막기 인사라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김관진 장관은 지난 사월 북한의 무인기 사건으로 안보에 구멍이 났다는 비판이 일면서 경질 대상으로 거론됐습니다.
예.
이명박 정부에서는 국방, 이명박 정부에서 국방장관을 할 때는 북한군 병사의 전방초소 노크 귀순 사건으로 책임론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예.
또 국군 사이버사령부의 댓글 대선 개입 사건에 대한 책임도 피하기 어려운 상황이고 어, 군 상부 지휘구조 개편에도 성과를 내지 못했는데요. 그럼에도 박 대통령은 문책은커녕 외교안보 총사령탑인 국가안보실장으로 어, 사실상 승진시켰습니다.
예.
어, 김 장관은 정권이 바뀌고도 김병관 전 국방장관 후보자가 인사청문회에서 낙마하면서 자리를 지켰고 어, 세월호 참사로 갑자기 김장수, 남재준 라인이 경질되면서 국가안보실장에 올라 어, 정관계에서는 관운을 타고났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뭐 아까도 지적했습니다마는 국가안보실장은 이제 외교 통일 분야까지를 관장해야 되는데 과연 평생 군인으로만 살아온 김관진 장관이 그 균형을 잡을 수 있겠느냐, 이게 걱정 아니겠습니까?
네, 국가안보실은 단순히 북한의 도발 억제라는 군사안보를 넘어서서 급변하고 있는 동북아 정세 속에 주변국 외교 정책을 짜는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해야 합니다. 특히 지금처럼 북핵 문제의 해결 실마리가 보이지 않고 일본이 경색된 남북관계의 틈을 이용해 북한과 납치자 재조사에 합의하는 등 동북아 정세가 갈수록 복잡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안보실장은 외교 안보 정책의 장기 전략을 고민할 수 있는 지략가의 역할도 해야 합니다.
예.
이를 위해서는 다양한 경험과 폭넓은 시각이 필수 덕목으로 꼽힙니다. 하지만 김관, 김 장관은 군 외의 경험이 전혀 없고 남북 대결주의적 시각이 강하, 강하다는 게 한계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예.
전임 김장수 실장도 외교 분야에 대한 감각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는데요. 어, 김 장관은 자신을 둘러싼 이런 의구심에 대해 국방과 외교 등, 외교 등 범안보 영역에서 국가 목표와 이익에 맞도록 균형 있게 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 과연 우려를 불식시킬 수 있을지 어, 주목됩니다.
예. 앞으로 이제 국정원장 새로 임명될 것이고, 만약 개각에서 외교부 장관, 통일부 장관이 뭐 바뀐다거나 그렇게 된다면 또 그 균형을 어떻게 맞출지 요 대목을 좀 봐야 될 것 같군요. 그리고 이명박 전 대통령 그 내곡동 사저부지 매입하는 과정에서 뭐 국가에 수억 원대 손해 끼쳤다 해서 고발됐었는데 이게 무혐의 처분됐네요.
네, 이 사건은 지난 이천십일 년 당시 이명박 대통령이 자신이 부담해야 할 사저 부지 매입 대금은 낮추고 세금이 들어가는 경호시설 부지 매입 가격은 정상 가격보다 더 높게 책정해서 국가에 구억 칠천이백만 원의 손해를 입혔다는 내용입니다.
예.
어, 당시 민주당이 검찰에 이명박 대통령 등을 배임 혐의로 고발했지만 검찰은 사건 관련자 전원을 무혐의 처리했습니다.
현직 대통령에 대한 봐주기 수사라는 비판이 커지자 이광범 특별검사팀이 수사에 나섰고 이천십이 년 십일월 김종인 전 대통령 경호처장과 김태환 전 행정관이 배임 혐의로, 배임 혐의로 기소돼 유죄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랬죠. 예.
어, 이 전 대통령은 당시 현직 대통령 신분이어서 공소권 없음 결정을 내렸는데요. 어, 시민단체 참여연대는 이 전 대통령 퇴임 이후에 검찰에 다시 고발했습니다. 어, 하지만 검찰은 특검 수사에서 이미 무혐의 처분됐고 이 전 대통령이 사저 부지 매입 과정을 몰랐다면서 다시 무혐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어, 그런데 검찰은 이 전 대통령에 대한 서면 조사도 실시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돼서 어, 야당에서는 검찰의 수사 의지가 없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듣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마이뉴스 이승훈 기자였습니다.